안녕하십니까. 박포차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
자, 오늘은 박포차에 무슨 일로 왔냐? 박문각에서 야심차게 새로운 커리큘럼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일명 직장인 패스!
패스!
자, 일단 직장인 패스를 만든 이유부터 말해주십시오.
직장인 and 육아맘도 있잖아요, 사실은.
S. 아, 그렇죠. 육아맘도 가능하죠.
아, 이 시간이 제한적인 분들이 오전에 커리큘럼 4시간을 따라가려니까 수업 듣기도 버거워. 그래서 시간이 극히 제한적인 분들에게 좀 더 엑기스 강의를 제공하기 위해서 야심차게 새로운 커리큘럼을 준비했습니다.
엑기스 강의.
네.
퇴근을 하고 7시에 와서 앉아서 오전처럼 앉아 있으려면 너무 지치니까 40분에 정말 시험에 꼭 나오는 주제만 딱딱딱 선별해서 문제를 같이 가미해서 요건 요렇게 나온다.
네.
그래서 문제를 풀어보면서 요 주제별로 머릿속에 쏙쏙 집어넣는 거야. 복습할 필요 없이 핵심만 머릿속에 딱 두르게 해준다. 길게 안 한다.
자, 요 커리큘럼을 만든 거는 우리 국수 made by 국.
아, 제가 만들었다고 하진 않고
네.
최강 동안에 우리
아이디어는 제가 그랬죠. 아이디어.
아, 굉장히 겸손하신데 실제 기안을 다 짜고 모든 아이디어를 총동원하신 원작자의 설명을
아이디어. 그렇지, 그렇지.
자, 그럼 잘 보세요.
들어보겠습니다.
여기 두 분이 정말 짧게 말해줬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상황극을 하나 만들어 왔어.
네. 아, 상황, 예.
<laughs> 상황극.
아, 정말 편집각입니다.
자, 일단 직장이에요. 그러니까 일명 기존 지금까지는 야간 수업이라고 했던 거예요. 저녁 7시부터 10시까지 시행하는 야간 수업인데 최근에 어떤 흐름이 바뀌었냐 그러면 야간반이 대단히 젊어졌어. 나이가 준비돼 있어.
네.
나이가.
합격 가능. 그리고 직장인인데 야간을 왔다 그러면 열정도 있는 거야.
그렇지, 그렇지.
열정도.
오.
공부를 해야 꼭 필요하다.
능력도 되고 열정도 있는데 내가 딱 앞에 와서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누군가 젊은 사람이 막 뛰어와. 그래갖고 아, 7시에 맞췄구나. 그래서 강의 딱 시작하면 보다가 이거야, 이거.
야, 재밌다, 이거.
편집하고. 그렇지.
선배님 말하는 거 이거야.
이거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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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지.
이게 겨울에 뛰어왔는데 히터 딱 부는 순간 2분이면 이렇게 한다고.
지치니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수업이 재미가 없나 보지.
아니야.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게른 수업이.
딱 그거 한마디 해. 그러니까 그냥 바로 싹 좋은단 말이야. 일단 그런 상황이 있어. 그리고 젊은 사람이니까 상담을 와. 이거 합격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러면 내가 한마디 한다고.
김백중 수업 들어라.
이 사람아 믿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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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어. 우리 중개사 강의가 강의를 들으면 95%는 해결해 주지만
어. 어.
그렇지.
5%는 해결 못 해줘.
그렇지.
뭔가 뭐 복습도 하고 뭔가 문제도 스스로 풀어봐야 될 거 아니야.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우리가 강의해 준 거라도 수업 자료 준 거라도 집에 가서 복습만 하면 돼, 이렇게 말해.
어. 예.
그러면 그 다음 주에 내가 물어봐.
예.
복습했니? 라고.
예.
그러면 뭐라 하는지 알아요?
안 했지.
10시에 끝나고 집에 가면 11시 반.
네.
그렇지.
11시 반 저희 씻고 맥주 한 반 먹고 12시 반.
언제 하냐고.
네.
언제 공부합니까? 이게 이 커리큘럼이 나온 이유입니다. 아유, 이해했습니까?
그렇지.
네.
이해하지.
아니, 그러니까 능력도 되고 뭔가 열정도 있는데
그렇지.
네.
열정이 있지.
현재 커리큘럼으로는 따라가기가 쉽지 않다는 거예요.
못 따라가지.
그래서 뭔가 좀 줄인 임팩트. 그래서 요거 핵심이 쪽집게, 저는 쪽집게 강의라고 한마디 해요.
임팩트 좋지.
처음부터 1월 달부터 쪽집게 형식으로 논점 강의하고, 우리들이 그런 거 잘하니까 그런 거 해주겠다.
네.
따라하면 알아.
매주 매주가 특강이네요, 그러면.
S.
특강처럼 가지. 예를 들어 A라는 주제가 나온다면 A라는 주제를 선정해서 딱 간단하게 설명을 하고 기출된 문제를 3개, 4개 딱 풀어주고 그리고 예상하는 문제를 딱 한 2개 정도 하면 여기서 벗어날 수가 없거든.
네.
아, 그렇다니까.
어떻게 벗어나 이걸.
아, 그렇다니까.
그러니까 뭐 잡다한 걸 같이 다 치고 40문제 중에 한 30문제 정도는 나온다는 걸 그거 해서 계속 반복하는 거지.
아, 좋네요.
계속. 그렇지. 두 달 하고 또 반복하고 문제 바꿔가면서.
그리고 이 취지가 최근에 모든 학원이 다 공통적으로 생각하는 취지야.
네.
여기서 잠깐 광고. 다른 경쟁업체에서 시행하는 이 직장인반과는 다르다. 요거
다르다.
아, 다르다. <laughs> 야, 다르다.
그렇지.
들어가는 거예요. 귀를 쫑긋 하세요.
그렇죠. 예.
대부분의 지금 어떤 생각을 갖고 있냐? 경쟁업체들은 야간반이 맥시멈 강의를 할 수 있는 시간이 저녁 7시부터 저녁 10시까지.
10시, 10시 반, 10시, 10시 반, 10시 반까지 하는 데도 있잖아.
3시간이야. 그럼 이 3시간을 가지고 2개월 8회로 진도를 못 끝내.
네. 못 끝내.
먹군요.
그러니까 오전에 2개월에 진행되는 강의를 야간에는 3개월로 이렇게 진행하는 형태가 일반적인 지금 야간반 진행 형태란 말이에요.
아.
그 이제 주간반에 세 바퀴 돌 걸 야간반에 같은 시간 두 바퀴밖에 못 도네.
그렇죠. 시간상 그러니까 좀
석 달, 석 달이니까.
보셨죠? 지금 타사 분석하는 거 보셨죠?
기가 막히지.
물론 타사도 체계적이고
국박사.
스파이라고 할 수 있어.
좋아요.
스파이.
저 소송 걸지 마세요. 저 좋다고 했어. 근데 기본적으로 야간은 이렇게 3개월로 늘리는 경향입니다.
국박사.
그렇지.
맞아요.
근데 우리는 그러지 말고 2개월 단위로 끝내주되 논점별로 끝내주면 처음부터 끝까지를 2개월에 논점별로 끝내주자는 거죠.
솔직히 3개월 하면 요때 수업 들은 게 석 달 뒤에 기억이 나냐고. 아, 전혀 안 나고.
Exactly. <laughs>
필수서가 논점을 다루는 책인데 그 필수서의 핵심 논점을 다시 프린트로 줄여서 쟁점만 뽑아서 문제로 접근한단 말이에요.
그렇지, 문제를 해야지.
그러니까 야간반 분들이 수업 시간에 막 설명을 드리면 이론적으로 그 자리에서 이해를 하셔도 그걸 내 걸로 외워서 따로 문제 풀 시간이 없어.
전혀.
주말에 문제풀이 강의를 들을 시간도 없어. 근데 저희는 자, 그래. 어차피 목적이 문제를 풀 거니까 그러면 그걸 현장에서 풀리게끔 현장에서 같이 풀자. 에 포커스를 맞추는 강의를 만들다 보니까 얘는 제가 확신하는데 이 강의를 2시간짜리, 2시간 반짜리를 돌리시면 여러분 무엇보다 문제풀이 능력이 생기는 거예요.
잘한다.
근데 1월 달부터 문제를 접하는 커리큘럼은 없잖아.
없어요.
일반적으로 없잖아.
잘한다.
없어요. 전혀 없습니다.
그러니까 어쨌든 매를 맞을 매라면 미리 만든 게 맞다고.
네.
그리고 문제를 보고 거꾸로 이론을 보면 공부 시간을 단축할 수 있다니까? 왜? 문제 출제 유형을 알고 보니까
알고 보니까.
잘한다.
막연한 게 아니라 구체화된다니까?
네.
그럼 박스를 알고 집어넣는 거잖아.
근데 되게 잘한다. 칭찬하니까 좋다.
아, 잘한다. 그러니까 이 취지가 아주 정확하죠.
네.
이게
네.
정확하지.
듣다 보니까 뭔가 임팩트 있고 짧고 반복적이고 문제풀이까지 웬만하면 요 시간에 저희들이 해준다는 거죠.
그치? 내가 지금 야간에서 내가 시험삼아 해본단 말이야.
문제는
그래서 내가 예를 들어 용적률 건폐율이 나오면 딱 설명을 하고 하나도 기억을 못해. 화면 옮기니까. 그리고 문제를 딱 띄워놓고, 아니 처음에 야간에 한 번 했을 때 한 번 설명하고 그걸 다 암기를 못 하잖아.
잠깐만, 그건 수험생들 비하하는 거 아닙니까?
취소하세요.
이 사람 말 똑바로.
취소하세요.
사퇴하세요.
취소하세요.
그래, 취소 그래.
사퇴하세요.
내가 일부러 해본다고 딱 설명 한번 딱 해보고 화면 딱 넘겨봐.
네.
자, 그러면 기억을 제대로 못한, 처음 들었으니까.
맞아요.
근데 펼쳐놓고 다시 기출문제를 유형을 몇 개를 해봐.
네.
요거 요렇게 나왔습니다.
네.
이렇게 나와서 그리고 문제를 풀면서 요거는 사실 몇 프로 못 외워도 풀 수 있어요 라고 몇 번 하고 다시 딱 외우니까 금방 잘 외워지는 거야.
그쵸.
효과가 되게 좋다니까.
네. 문제를 풀면 이론이 정말 잘 외워집니다.
그렇지. 이게 효과가
아무튼 저희들이 생각해서는 이게 시간이 없는 직장인들에게 최적의 방법이라고
최적이지.
네.
생각하는데, 자, 이제 제가 이제 두 분한테 질문.
육아맘하고.
좋은 커리큘럼이에요. 근데 이 커리큘럼은 제가 생각했을 때 강의를 이끌어가는 강사들의 능력과 준비가 너무 필요할 것 같아요.
너무 필요하죠.
너무 필요하지.
그래서 할 수 있습니까? <laughs>
Yes, I can. 할 수 있다.
자, 그러면 우리는 1차는 대표로 영수 선생님이 할 수 있습니다 했는데 2차는 우리 대표 선생님이 어떻게
할 수 있습니다.
아니, 공법도 할 수 있습니다. 당연히. 그것도 사실은 확실히, 아니,
확실히 할 수 있습니까?
주먹 쥐어주세요. 주먹 쥐어주세요.
내가 딱 봐도 확실히 하게 됐지.
할 수 있습니다. Yes, I can.
그 다음에 공법 자주 안 나오는 거 할 필요 없습니다. 사실은 자주 나오는 게 정해져 있습니다. 그것만 딱 하면 됩니다.
다른 학원.
그리고 이 커리큘럼 더 중요한 게 있다.
네.
이거는 선생님들이 만든 거예요. 회사가 만든 게 아니에요.
그렇지.
아, 그러니까, 그렇죠.
우리 선생님들
우리들이
아, 그러네.
만들었으니까.
만든 거예요.
그러네.
맞아, 맞아.
이거 되게 중요한
그러네.
의도적으로, 의도적으로.
포인트예요.
아, 요거 내가 뒷이야기 해줄게.
회사에서 만들어서 이렇게 하라는 게 아니야.
예, 뒷이야기.
뒷이야기. 야간반을 담당하고 있는 선생님들이 뭔가
예.
달라져야 된다.
이건 달라져야
그렇지, 달라져야 된다.
변해야 된다.
된다. 그래서 총 18분이 모여서 아이디어 교환하고 이런
자각을 한 거지.
네.
식으로 탄생한 거예요.
그 중에 국성 선생님 제일 열심히 하셨어요.
제가 만만해서 이제
아니, 이제 메인이지, 메인.
메인. 네.
열량만 취한 거고,
국박사. 국박사.
설계자라고 할 수 있잖아. 설계자.
슬개자.
이렇게 하게 되면 이게 처음 가는 커리큘럼이라 만약에 이게 절단 나 망해. 그럼 그것도 내 책임이야?
절단, 절대 안 나지.
아니죠. 아,
절대 안 나지.
아무튼 정리합시다.
네. 네.
자, 직장인 패스는 일단 2시간 반을 넘지 않는 분량으로
40분에 세 타임.
네.
몇 개월 단위요?
2개월 단위입니다.
2개월.
2개월 단위. 그리고 항상 문제를 시작부터 들어갑니까?
전면 배치.
그렇지.
문제풀이 들어가고, 그럼 이제 각각 돌아가면서 우리 박문각에서 우리 관리자들이 꼭 대답해달라는, 질문해달라는 게 있어요.
네. 네. 네.
일단 누가 들어야 될 것이냐?
누가?
누가, 누가, 누가.
네.
근데 여기서 꼭 직장인 육아맘이라고 프레임을 짤 필요가 없는 것 같아. 이거는 기본이고,
동감합니다.
잘한다.
주간반인데 불구하고 내가 내 스타일이 나는 힘도 없고 체력도 떨어지고 4시간씩 5시간 못 앉아 있겠다.
오케이.
그 낮에는 내 책 보고 이걸 살짝 summary하게 밤에 딱 수업 들으면서 정리하면서 문제 풀겠다.
네.
오히려 그것도 효과 있는 것 같아. 내가 암만 생각해봐도 꼭 직장인 육아맘만 오세요, 너희들은 안 돼요, 이게 아니고.
동감합니다.
설마 꼭 직장인 육아맘만 오겠어요.
아, 그러니까 이 사람들만 대우를 하겠지.
<laughs> 오겠어요.
그래서 그러지.
이럴 수도 있죠. 그걸 왜 그렇게 얘기해요?
아,
이상한 사람이네.
이상한 사람이네.
또 누구 있습니까? 또 들으면 좋을 사람?
저는 공부 경험이 좀 있으신 분들 들어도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뭐 재수 이상을 하셨는데 좀 오전에 4시간 듣기 버거우신 분들이 아무래도 문제풀이 위주 수업이다 보니까 요거 들으면은 확실히 또 더 잘 문제풀이에 대한 감이 오실 것 같아요.
아, 그러네.
그렇지, 그렇지.
그럼 다 들어야 되네.
그러니까 에브리바디.
그러지만 그래도 우리가 만든 것은 힘들게 직장 다니신 분들, 시간 없고 체력 약하고 이런 바쁘신 분들한테 이런 특별한 상품을 만들었다. 뭐 요건
그리고 또 이 두 사람이 또 말 않고 나한테 넘기는 게 있어.
뭐?
어?
뭐? What? 왜?
다른 회사
왜?
What? 아우, 같은 그렇지, 그렇지.
사람들 이리 오라는 거 아니야. 다 경쟁학원에.
아,
요 정도면 제가 봤을 때 직장인 패스 웬만하면 아우 당연히 들을 수 있죠.
인강으로도 들을 수 있나요?
인강 당연히.
학원으로도 갈 수 있나요?
그럼
아유 당연히 들을 수 있죠.
아, 예, 알겠습니다.
학원에.
좋습니다.
자, 그럼 인사 한번 하죠. 직장인 패스하면, 이번에 내가 직장인 패스하면
아, 갑자기 끝내는 거예요? 예, 알겠습니다.
마무리하라 그러니까.
예.
자, 여기 지금 만명태 이제 박문각 양이 적기로 유명한데 더더더 줄여서 엑기스만. 야, 이게 좋은 말이다. 엑기스만.
왜 갑자기 뜬금없이 <laughs> 끝내려고 그러는데. 자, 아무튼.
너무 확 끝내니까.
형이 그럼 더더더 그럼 우리가 엑기스만 이렇게 얘기하지.
그렇지, 그렇지.
아, 그렇게, 그래.
더.
그래. 자, 우리 직장인 패스의 핵심 키워드를 말합니다. 더, 더, 더!
엑기스만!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